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인지라. 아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올해 표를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사람들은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올해는 꼭 이렇게 되어야지, 해야지 노력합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포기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작심삼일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사람이 막 그렇게 걱정하니 어떻게 해야 내가 새해 목표를 이룰까요? 나는 작심삼일인데요. 그러니 하는 말씀이 뭘 걱정하나? 사흘마다 계획을 다시 세우면 되지 그러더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그런 한 해 되었으면 합니다. 내가 보기에 좋은 한 해, 이웃이 보기에 좋은 한 해, 사람이 보기에 좋은 한 해 아닙니다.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그런 한 해 되십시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그 일을 감당하며 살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한 해 됩니다. 졸업식 시즌이 되었어요. 지난중에도 학교들이 졸업을 했더라고요. 코올리기가 초등학교 입학합니다. 저게 어떻게 학교 다닐까 그 생각 때문에 노심소사 하는데요. 이해가 커가지고 벌써 육 학년이 되고 졸업을 합니다. 그러면은요, 온 가족이 그 초등학교 졸업식에 찾아갑니다. 대견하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그 모습 보고 축하해요. 그런데 상까지 받기라도 하면은요, 그냥 난리가 납니다. 너무 좋아합니다. 결혼식에 가면은요, 신랑 신부가 참 보기 좋습니다. 아무리 못난 사람이라도요, 결혼식 날은 참 보기 좋고 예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 우리도 그렇게 대견스러운 한 해, 축하받는 한 해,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한 해 되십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한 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 성령님이 주관하고 운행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한 해 됩니다. 하나님 말씀 이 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천하 만물을 창조할 때 그 시작을 알리는 말씀입니다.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면서 이어서 이 절에 어떻게 창조했는지 말씀하는 내용이 바로 이렇습니다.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은 깊음 위에 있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것 가지고 뭘 하겠느냐? 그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 천하 만물의 창조는 시작되었습니다. 땅은 혼돈되었습니다. 뒤죽박죽입니다. 앞뒤가 없어요. 그런 세상에 성령님이 운행하시니 바로 잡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출발할 때 우리의 삶이 뒤죽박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의 삶 위에 운행하시면은요, 바른 순서 잡게 되어집니다. 뭘 먼저 하고 뭘 나중에 해야 될지 모를 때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뒤에 것을 먼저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안 된다 막 그럽니다. 그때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대로 성령님의 순서를 따라 하면은요, 일이 풀려나가는 겁니다. 바로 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먼저 합니다. 급한 건 먼저 합니다. 그러니요, 더 뒤죽박죽 되는 거예요. 이제는 올 한 해는 그러지 마시고 성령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 그거 따라서 하십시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계획대로 살 수 있을지 불꽃 같은 눈초리로 눈동자처럼 우리를 아끼며 살펴보고 계십니다. 뒤죽박죽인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실타래를 어떻게 풀 것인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면서 우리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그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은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운행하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을 성령님의 뜻대로 할 때 바르게 되어집니다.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낸 창조 목적과 계획이 무엇인지 생각나게 해 주십니다. 뒤죽박죽된 내 삶의 바른 순서를 잡아주고 일의 완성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이 무엇인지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뒤죽박죽 혼돈된 내 삶, 아무도 풀 수 없는 문제, 그러나 그 모든 생각을 정리해 주고 그 모든 문제를 풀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는 그 일을 먼저 하도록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뒤죽박죽되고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서 앞길이 안 보이는 그때 성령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생각해 주고 가르쳐 주신 대로, 아, 이것이 내가 해야 될 일이구나, 시작하겠습니다. 막상 그렇게 결단을 했는데 너무 약하여서, 너무 부족하여서, 너무가 준비가 안 되어서 할 수 없을 때, 그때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시기 위하여 성령님은 우리 몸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 수 있도록 올 한 해도 성령님은 우리 몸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사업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계시면서 성령님의 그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사 년은 내 힘으로 살지 말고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 성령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십시다. 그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 됩니다. 더 이상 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는 내 힘, 내 노력, 내 지식, 내 능력, 내 돈, 내가 가진 그 무엇으로 해보려고 애쓰지 맙시다. 힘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실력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고민하지도 걱정하지도 맙시다.
성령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님 따라 살아가면은요, 혼돈이 사라집니다. 앞길을 가로막는 흑암이 사라집니다. 캄캄한 칠흑 같은 어두움 가운데서도 나아갈 길이 보입니다. 그 성령님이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바로 지금 성령님은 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으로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힘, 내 능력, 내 실력, 내 돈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 만들 수 없습니다. 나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성령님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그 성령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이 됩니다. 천하 만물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세상이 그대로 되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궁창이 있어 물이 위로 아래로 나누어지라 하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물이 한 곳으로 모여 그러니 한 곳으로 모여서 육지와 바다가 드러났습니다. 빛을 주관하는 해, 달, 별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 세상을 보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세상에 지은 것 중에 단 한 가지라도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 없습니다. 오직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도요, 높은 사람이 말하면 그 말 듣고 따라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말씀 따라 이루어지는 세상입니다. 사람들이 새해가 되면은 계획을 세우잖아요. 목표를 정하잖아요. 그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되게 해달라고 막 기도까지 합니다. 이 새해 계획대로 이루어주세요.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사람의 계획대로 그렇게 다 되지 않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가 아무리 내가 계획을 세워도 내 삶의 걸음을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창조 계획과 목적대로 내 걸음을 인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걸음을 인도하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겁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우리 마음속에 아무리 많은 계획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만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앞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우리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 앞에 기업이 되었는데 예정을 입어서, 예정, 정해진 스케줄대로 기업이 되는데 그 정해진 스케줄이 뭐냐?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결정대로 모든 세상 일은 이루어지는데 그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우리가 예정을 입어서 하나님 앞에 기업이 되었다는 겁니다. 사람이 내 돈으로, 내 지식으로, 내 실력으로, 내 방법으로 죽도록 일해도요, 조그마한 회사 하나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죽자고 애쓰지 않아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기업이 됩니다. 세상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의 기업으로 삽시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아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함께하여 줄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아집니다. 유치원 아이들이 가면은요, 작품 전시회를 합니다. 그럼 부모님들이 참석해서 자기 아이들이 만든 작품 보고 좋아합니다. 아유 선생님, 우리 애가 이걸 만들었어요. 예. 그런데요, 실제 절반 이상은 선생님이 다 만들어서 선생님이 완성시켜 주는 겁니다. 그런데도요, 부모님들이 좋아합니다. 유치원 아이가 만들면은요, 뭐 얼마나 좋게 만들겠습니까? 선생님 실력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애들 만든 거 참 그렇게 세상 표현대로 하면 초잡합니다. 그런데 그것 보고 좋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요, 내 힘으로, 내 실력으로, 내 기술으로, 내 방법으로 만든 건요, 와, 내가 대견하다 막 그러지만요, 하나님 보시기에 초잡한 거예요. 별거 아닌 거예요. 사람의 기술로 만든 세상, 사람의 능력으로 만든 이 세상, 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든 세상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천이십사 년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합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분리할 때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곳에서 빛을 만들어 낮과 밤을 분리했습니다. 뒤죽박죽된 혼돈된 속에서 있을 것을 있을 곳으로 위치 조정해 주었습니다. 자리 배정해 주었습니다. 그것이 분리입니다. 그때 보시기에 심히 좋아졌습니다. 어둠 속에 있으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섞여 있으면 혼돈되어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이 있어도 뒤섞여 있으면은요, 찾기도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아무리 많이 하고 열심히 해도요, 공허해지면은 헛일입니다. 채워도 채워도 만족함이 없는 것이 공허입니다. 자기 목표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으면 공허해지고요, 어떤 때는 이루어져도 공허합니다. 내가 이거 하려고 그랬나? 많이 가진 것 같은데요, 마음이 만족이 없으면 공허해지는 겁니다. 공허해지면 사람은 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위치, 자기 장소, 자기 해야 될 바른 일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있어야 될 곳에 바른 곳에 있지 않으니 마음이 불편해지는 겁니다. 시골 농부에게 서울 도심 강남 한복판에 가서 살아라 그러면은요, 불편해서 못 삽니다. 반대로 강남 한복판에 사는 사람 보고 저 지리산 산골에 가서 살아 보세요. 못 삽니다. 자기가 있을 곳이 있어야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을 창조하신 방법은 혼돈된 세상, 흑암이 깊음에 있는 세상, 공허한 세상을 있을 것을 있을 곳으로 자리 배치해주고 그곳에서 자기 할 일을 찾아줌으로 분리시켜 주었습니다. 여기는 빛이 있어야 된다. 여기는 어둠이 있어야 된다. 여기는 궁창이 있어야 된다. 여기는 물이 있어야 할 것이다. 하나님이 있으란 곳이 있으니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이 보낸 바로 그곳에 있읍시다. 내가 있고 싶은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낸 곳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시킨 바로 그 일을 합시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한 바로 그 일을 합시다. 그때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이 됩니다. 또 어느덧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살 더 먹었어요. 죽을 날이 더 가까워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너무 슬프잖아요? 어떤 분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만큼 더 성숙해지고 그만큼 더 익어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더 성숙해지고 더 익어갔다면 우리 삶이 다른 사람 보기에 심히 좋아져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한 해 한 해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 됩시다. 나이는 더 먹어갔는데, 더 성숙해졌는데, 더 익어갔는데 다른 사람에게 염려와 걱정을 끼치는 삶이 되면 안 됩니다. 보기에 좋은 삶 되어야 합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을 때 보기 좋습니다. 고춧가루가 김치 속에 있으면 보기 좋습니다. 그러나 밥그릇 속에 있으면은요, 눈살 찌푸립니다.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서 내가 해야 할 일 할 때 보기 좋은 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바로 그곳에 있읍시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맡긴 그 일 합시다. 내 힘으로, 내 실력으로, 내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운행하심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능력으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십시다. 그때 이십사 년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이 됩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입니다. 사탄 마귀가 보기에 좋은 삶 아닙니다. 사람들이 보긴 좋은 삶 아닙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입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낸 하나님의 창조 계획대로 된 삶이에요. 복된 삶입니다. 충만한 삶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그랬습니다. 정복하는 삶입니다. 이 세상을 정복하라 그랬습니다. 환경과 여건의 지배를 받지 말고 정복하라는 거예요. 다스리는 삶입니다. 세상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그랬습니다. 저 하늘의 새도 바다의 물고기까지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세상의 움직임을 다스리라는 겁니다. 삶을 다스리라는 거예요. 계획까지도 다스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낸 곳에서 하나님이 맡겨준 일을 합시다. 그 일을 성령님의 인도대로 성령님의 도움받아 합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합시다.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목적대로 이루는 삶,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 되십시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